하늘을 나는 루돌프. 얼마나 높이 나르는지. 자, 이번에는 얘도 한번 누르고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가지가지 다하는 마미쌤입니다. 오늘은 나르는 루돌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도안은요, 이 영상 바로 밑에 댓글에다가 고정으로 올려둘게요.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출력하시면 돼요. 얘는요, 오린 다음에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꾸며보기로 붙이셔도 되고요. 만약에 이거 오려서 붙이는 게 힘들다고 할 때에는 이 스티커 같은 걸 사용하셔서 루돌프를 꾸미면서 해주셔도 됩니다. 오렸어요. 다이소에서 파는 종이컵인데요. 종이컵이 일반 종이컵도 괜찮고요. 저는 살짝 더 큰 걸로 해볼게요. 얘가 더 종이컵이 단단해서 더 잘 올라가는 듯 싶더라고요. 자, 요 안으로 봤을 때요, 2cm, 요 안에 2cm 정도를 딱 점을 해주세요. 그리고 딱 중앙으로 딱 해서 요 안에도 2cm를 해줍니다. 점을 맞춰줬죠. 점을 맞춰준 상태에서 오려줄게요. 1.5cm 정도 가서 잘라주세요. 요 사이는 1.5고요. 깊이는 2cm예요. 그러면은 얘도 2cm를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고무밴드를 이렇게 X자로 한 다음에 여기에 끼워주는 거예요. 보이시죠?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얘는 그냥 솜 코팅지인데요. 두 장을 쓰지 마시고 좀 알뜰하게 하는 방법은, 그리고 이거 남은 짝투리로는요, 꼬리 있는 쪽을 붙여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오려주시면 돼요.
그러면 그냥 하셔도 되는데 저는 제품 하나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이거는 그냥 큰 문방구에서 사시면 돼요. 1,800원짜리인데 5개가 들었거든요. 개당 360원이에요. 요런 걸로 하나씩 또 해주시면은 아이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루돌프 코는 반짝반짝합니다. 이렇게 해서 맞춰서 하고요. 얘한테 여기서 팁이에요. 요 가운데 요거 보이는 거 있죠? 얘 선을 루돌프가 가려주면 돼요. 그래야지 아이들이 요 뒤에 꾸밀 때 더 예쁘겠죠. 그래서 글루건으로 해주셔도 되고요. 저는 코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로 그냥 딱 붙여줄게요. 얘를요 글루건으로 싸주셔도 되고요. 붙여주셔도 되고요. 선은 그냥 안 보이게 주시면 됩니다. 끝이에요. 그래서 또 다른 그냥 빈 종이컵에다가요 올린 다음에 음악 틀어보면 재밌겠죠? 하늘을 나는 루돌프 얼마나 높이 나르는지. 자, 이번에는 얘도 한번 누르고 해볼게요. 와! 하늘을 나는 루돌프였습니다. 지금까지 가지가지 다하는 마미쌤입니다.